가수 김장훈 슬래시 사진 등호 스타뉴스 가수 김장훈이 식목일인 5일에 독도지킴이 행보를 잇는다. 김장훈은 4일 자신의 SNS에 식목일에 독도 행사 독도풀 섬기린초를 배포한다. 특별한 식목일 행사를 서경덕 교수와 함께 준비했다고 밝혔다. 섬기린초는 울릉도와 독도에서만 자라는 우리나라 고유의 토종식물이다. 김장훈은 식목일인 4월 5일을 맞이해 명동예술극장 앞 오전 11시 30분부터 시민들 405명에게 섬기린초 화분을 배포한다. 김장훈은 섬기린초의 학명은 Sedum teximense Nakai라며 다케시마가 들어가 있다. 우리나라의 근대 식물학이 들어온 건 일제강점기 때다. 온갖 수탈 과정에서 식물마저도 자기들의 방식으로 학명을 등재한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다. 이어 500종이 넘는 식물 중 300종이 넘는 식물의 학명에는 나카이가 들어가 있다며 현실적으로 학명을 바꾸는 건 매우 어렵다. 그러나 소나무의 영어 이름이 Japanese pine tree에서 Korea pine tree로 바뀐 것처럼 이름을 바꿀 수는 있다고 이번 행사를 개최하게 된 이유를 전했다. 그는 작지만 큰 행사 식목일, 독도풀 섬기린초 배포 행사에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린다며 우리가 공부하고 제대로 알고 꾸준히 치열하게 치밀하게 행동해 나간다면 반드시 독도가 오롯이 대한민국의 땅으로 전 세계에 각인이 되고 위안부 강제성 노예 및 강제징용 등 일본의 침략사의 폐해에 대해서 철저한 사과를 받고 모든 일제의 잔재를 지울 수 있으리라 확신한다고 밝혔다. 다음은 김장훈의 SNS 글 전문이다. 독도지킴이 복귀합니다. 식목일의 독도 행사. 독도풀 섬기린초를 배포합니다. 4월 5일은 식목일입니다. 조금은 특별한 식목일 행사를 서경덕 교수와 오랜만에 콤비로 준비했습니다. 섬기린초는 울릉도와 독도에서만 자라는 우리나라 고유의 토종식물입니다. 4월 5일을 맞이하여 시민들 405명에게 명동예술극장 앞에서 아침 11시 반부터 섬기린초 화분을 배포합니다. 이 행사는 단순 독도풀 섬기린초 배포를 넘어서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섬기린초의 학명은 Sedum teximense Nakai입니다. 딱 보셔도 이상하죠? 다케시마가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근대 식물학이 들어온 건 일제강점기 때입니다. 온갖 수탈 과정에서 식물마저도 자기들의 방식으로 학명을 등재시킨 거죠. 500종이 넘는 식물 중 300종이 넘는 식물의 학명에 나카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런 행사를 하는가?
현실적으로 학명을 바꾸는 건 매우 어렵습니다. 거의 불가능하죠. 하지만 이름을 바꿀 수는 있습니다. 영명이나 그 나라의 이름으로. 가장 유명한 예는 소나무의 영어 이름이 Japanese Pine Tree에서 Korea Pine Tree로 바뀐 거라고 할 수 있겠죠. 주권이라는 게 국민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내 나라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의 주권이 있지 않을까? 당연히 식물에게도 주권이 있는데 우리의 고유의 식물 섬기린초에게 또 수많은 이 땅의 식물들에게 그에 맞는 이름이라도 지어주어 주권을 찾아주면 좋겠습니다. 작지만 큰 행사 식목일 독도풀 섬기린초 배포 행사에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공부하고 제대로 알고 꾸준히 치열하게 치밀하게 행동해 나간다면 반드시 독도가 오롯이 대한민국의 땅으로 전 세계에 각인이 되고 위안부 강제성 논의 및 강제징용 등 일본의 침략사의 폐해에 대해서 철저한 사과를 받고 모든 일제의 잔재를 지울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그리고 일본과 친구가 되어 세계로 나아가야겠지요. 이 격변의 풍랑을 함께 헤쳐 나아가야죠. 당연히 저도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늘 공부하고 생각하고 그렇게 노력해왔습니다. 공연도 이제 시즌 3에 돌입하면서 안정화되어가는 듯하여 이제 다시 독도와 나눔 활동에 힘쓰려고 합니다. 쉬는 동안 매우 많은 생각을 했고 공부했고 조금은 진화된 나눔 활동, 독도지킴이 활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년 8월 31일 100회 콘서트로 복귀한 후 여러분과 공연, 독도, 나눔, 당분간 이 세 가지에만 몰두하겠노라고 약속했는데 그렇게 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일체의 방송 홍보 활동 없이도 여러분이 52번의 공연을 채워주셨기에 오로지 공연과 나눔 활동에만 매진할 수 있었고 이제는 독도와 위안부 강제성 노예 문제에 대해서도 다시 활동을 시작하려 합니다. 다시 처음이라오라는 노래를 100회 콘서트 시즌3 첫 곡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이래서인지 요즘 들어 이 노래가 너무 와닿고 좋습니다. 다시 처음처럼 살아가는 지금 삶에서 가장 행복하고 평안합니다. 고맙습니다. 낭만 가수 독도지킴이 나눔 중독자 김장훈 올림.